사장님께서 이렇게까지 도와주실 줄 몰랐는데 저를 택시까지 태우는. 아니, 엑소 택시 타고 왔는데 문 닫혀있다.
不行。
你要130帮你修。
코코넛 밀크티 with black rice toddy. 거기 사장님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오늘은 추워서 이런 옷 입었어요. <laughs> 약간 등산복. 와, 여기 도착.
应该价钱。
네. 이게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이거는 어제 그 언니가 추천해준 것들이고 이제 여기 와가지고 고르고 있는 거.
嗯，他跟照片就是骗子。
这不怎么样？
아니, 저거 들었어도 질더마.
三色冰淇淋，还好它不大。
这出品真，
뭐지? 这味道什么呀？这个芒果，芒果这个呢？
这是芒果，不，这个是要么一个榴莲，一个芒果。
哦，OK，好，试试试试。
试试，等一下，椰子、
这个是 코코넛 椰子，这个呢？
榴莲，
아, 리얼, 아, 그러니까 맞아. 두리안이랑 코코넛이랑 망고 맛인 것 같아요. 별로 그냥 아이스크림이랑 너무 비슷해.
都好不好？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14号还是15号？每个月的几号就都是情人节。
야, 这里是多少钱？ 아, 20。
是不是？
여기 위피가 유명하다 해서 이거 먹을 거야. 뭐지? 와, 지나가서 여기였어. 어쩐지 사람이 많더라. 아니, 어제 지나갔을 때도 사람 많더니 여기였구나.
可以一个。
对，拿我们的一次性勺，
哎，这不是有手指吗？
一个。
샹샹방.
可以吗？
我可以，你不可以吗？
有点鲜的奶味，可以，还行。
이거 어떤 맛이?
还可以。
그리고 이거 약간 뜨거운 우유를 전자레인지 데펴가지고 먹는 느낌인데 그 우유가 물이 아니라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真的好吃，对吗？
嗯。
<laughs> 你为什么笑了？
啊？
<laughs> 웃어요.
哎，行行，再
어?
怎么了？
装点酱。
不好意思。우와, 우와.
吃个豆
아, 이거 오뎅이네, 오뎅.
你看没什么想吃的。
有没有想吃的？
아유.
吃的鱼果。你们有没有什么想吃？啊？
<laughs> 본토야 또吃吗？
好啊。
28块，要不要加辣椒的？
要。
这
여러분 이게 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다 해서.
能不能给多一个碗？
你也能吃辣吗？
哦，当然，진짜当然，真的当然。
多加辣。
对面？
来，
오늘은 먹방 여행.
牌子。
这个你们可以吃。
<laughs> 这个중요해.
这也不需要先放调料，等它先放调料再放。
怎么？是这样倒吧？
放匀一点啊！啊，等会你要拌一次的，拌一下。
对啊，也要拌。
약간 죽 같은데 고기
那你们要不 要再拿一个
要
들어가 있.
碗？
不要拿多一个？
你们先吃，你们先吃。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야, 엄청 많아.
它就会自己弄出来的。
我想弄点酱油。
给他说。
아.
不不不，我要这个酱油。
嗯。有点有味儿。
아, 그냥 별로다 이거. 좀 광주 들었어?
嗯。
也算吧。
这个有点奇怪味道呀，
你吃了什么？
不好，我觉得。
的花生米哦。
挺得了。
这为什么有名吗？
嗯？
这个为什么有名？
有名？
广东人喜欢吃。
你
可能你不喜欢吃这一家的。
여기 보면 주장이라고 돼지 약간 내장 같은 거? 같은 거고 이거는 그 돼지 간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죽같이 생겨가지고 먹는 음식인데 저는 진짜 真的不要,我真的不要. 근데 진짜 언니는 잘 먹어. 언니는 잘 먹어. 괜찮대요. 真的不要.
위피 거의, 对吗? 위피는 맛있어요. 어제도 먹었고 오늘도 먹었지만 맛있어. <laughs> 약간 부끄러워요. 쩐다. 이게 뭐야, 좀 오빠. 아, 완전 어두워졌어. 이게 뭐야. 이거 낮에 와야겠네, 낮에. 그죠? 아,
但是天黑了的话，
在一起的话很麻烦. 아, 진짜. 여러분, 이 어두운 이 여기를 보고 여기는 뭐 나중에 또 다시 오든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찮다, 다시 또 오기. 한 번에 올 때 딱 하면 좋잖아요. 근데 그냥 사진만 일단 찍고 일단 그 근처에 있는 주경 약간 얘 어떤 거 거기 갈 예정입니다. 우와, 우와, 야 진짜 예쁘다. 와, 좁아 좁아. 와, 진짜漂亮. 드디어 드디어 이거 봤다. 야, 真的漂亮. 이게 유명하거든요, 광저우에서. 와. 지금 작게 나오지만 짠! 광저우탑 도착. 완전 예쁘죠, 여러분. 여러분, 이거 그거래요. 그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게임했던 곳이 이거래요. 이 광장이래요. 바로 이 광저우탑 옆에 있었구나. 아, 야윈회. 광저우 야윈회. 그러면 여기 옆에 그런
广州大
광저 이런 탑들이 있어요. 근데 진짜 높고 엄청 높대요. 또 실제로 더 높은데. 따올라. 따 따 따 따 올라 라 라 라 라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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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加一吧，亮度加一吧。
它打印出来就会不一样，我不知道为什么。
우와.
Mini display 就 这样。
우와, 여기 우와 나오는 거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laughs>
你看，现在你还是先别喝吧。
이거 막 색깔들이 바뀌고 너무 예쁘죠? 아, 이야. 아, 예쁘다. 예쁘다.
给他们给我塞了那个。
再见.
你要拿什么？
아, 你可
我拿吗？
지금 막 이렇게 막 하고 있어요. 선택하고 있어. <laughs> 이렇게 요리를 고르면 이렇게 구워줘요.
要辣，
여기. 우와.
打包，那个还差个啥子？
嗯。
就差个茄子了哈。
와.
茄子不错。
치즈 좀 봐. 우와.
我们没有茄子。
你都过去了。
你要
你觉得这个和这个
怎么了？
哪个好吃是吗？
哦，那个更好吃吗？
哪个？哪个？你想问什么？
啊，我知道。
来，你要吃什么？
啊，我要吃这个，但我觉得我想知道它的推荐的是什么。
炒河粉。都一样，差不多。这个是河粉，这个是米粉，
啊，粉不一样吗？
就是粉不一样，味道一样。
啊아, 여러분, 아니 이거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둘 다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했는데 사장님께서 그냥 두 가지 해주신대요.
好讲吗？
예, 谢谢老板。
吃辣吗？
哦，吃辣。
加辣。
我真的可以吃辣呀。 야, 很多呀。 빵. 깜빵이야, 깜빵. 와. 와. 还有吗？当然。谢。우와. 와, 완전, 완전, 우와.
我给你拨回正，自己拿筷子。这个餐后水果吧。
好的，好的。
要不要问一下他们吃不吃的？
아, 잘 먹겠습니다.
我的眼镜要掉了。
这是鸳鸯粉，
就是我们在纠结米粉还是炒河粉，
人家直接给你来句鸳鸯粉呗，
一人一半。
你直接跟他就是讲鸳鸯粉，他就知道了。
他直接说一人一半就好了。我不知道鸳鸯粉这种叫法，我不知道鸳鸯粉这种叫法，
嗯，啊？
음,
现在知道了。
瓶子喝不就好了吗？
那是你们两个人啊。
你喝吗？
음, 음. 와, 야, 좀 더 따.
抽这里。
那是辣椒哦。
嗯，那是青椒哦，辣哦。
不辣。
来，
谢谢。
嗯，
야, 건배?
건배.
<laughs> 我俩的话，
你们韩国语就是这个词吗？
응.
哦，
当然有呀。
和中文差不多，
直接说干杯。
真的
中文是干杯
한국어의 건배.
啊。
건배, 자주요.
干杯。